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57만 시민 여러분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이석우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부푼 희망과 기대를 안고 맞이했던 신묘년도 어느새 2월로 접어든 가운데 오늘 우리는 새해 운영의 첫 장을 여는 뜻깊은 시간을 맞고 있습니다. 먼저 변화라는 화두를 갖고 의욕적으로 출발한 제6대 남양주시 의회가 벌써 7개월이 지났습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의정 방향에 대한 밑그림을 그려왔다면 새해부터는 이를 바탕으로 지역의 상황과 여건에 맞는 채색을 하는 의정 활동을 펼쳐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구제역 방역 자격 등 여러 가지 어려운 근무 여건에도 불구하고 남양주시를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의 터전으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 알찬 신년 설계를 준비하고 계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 위로와 감사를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경인년은 지역사회뿐 아니라 국가 발전에 전반에 걸쳐 참으로 많은 시련과 도전, 교훈을 함께 남겨준 격동의 한 해라고 회고됩니다. 천안함 사태에 이은 북한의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한반도의 긴장이 조성되었고 겨울철 잦은 폭설과 한파, 태풍 곤파스의 엄습으로 서민들의 삶이 힘들었으며 또한 사상 최악의 구제역 발생으로 축산 농가의 피해가 늘어나면서 농민들의 걱정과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도 방역 작업에 많은 인력과 장비가 투입되는 등 크고 작고 어두운 우울한 일들로 인하여 우리 모두 그 어느 해보다도 힘겨웠던 한 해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렇듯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5.9%에 이르는 등 빠르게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위기 속에서 오히려 기회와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제6대 남양주시 의회가 새롭게 출범하면서 힘든 성찰의 순간도 있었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정신을 소중한 가치로 생각하는 소통 문화를 정착시켰으며, 또한 집행부에서는 보건복지부가 주최한 2010년 복지정책평가대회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총 34개 분야에서 수상의 영예를 차지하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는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상은 노력에 대한 대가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더 열심히 하라는 질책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만큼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앞으로도 남양주시의 위상을 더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여 시민의 기대에 부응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올해는 제6대 남양주시 의회가 2년차를 맞이하는 해이기도 하지만 지방의회가 이제 어엿한 20살에 성인이 되는 뜻깊은 해로 그 의미가 새롭다 하겠습니다. 그동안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남양주시 의회는 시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왔으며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 일선에서 그 역할을 다해오면서 20년간의 경험을 축적하며 남양주시만의 고유한 지방자치가 정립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의 주변 환경과 시민들의 의식은 20년 전 지방자치가 부활한 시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변화를 가져왔으며, 이와 함께 지방의회의 권한과 책무 또한 그 어느 때보다도 막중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지방자치의 의미가 명확하게 연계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에서 시민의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이 많으며, 중앙정부의 권한과 기능, 이양 문제, 재정 지원 문제, 지방의회의 역할과 위상 문제 등 아직도 개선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지방자치제도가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는 동료 의원 여러분의 부단한 노력과 보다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하며, 아울러 의회와 집행부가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열흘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임시의회에서는 금년 한 해 시정이 나가야 할 방향을 살펴보고 당면한 현안을 처리하는 매우 중요한 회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금년도 시정에 대한 업무 계획 보고 청취 과정에서 실천이 담보된 계획, 민의가 충분히 반영된 계획이 담겨질 수 있도록 소상히 살펴주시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언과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각종 시책과 계획된 중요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전력하여 주시고 시민을 위한 행정이 무엇인가 깊이 인식하여 지난해에 이룩한 많은 성과와 토대 위에 남양주시가 표방하는 명품도시 남양주의 구현을 위해 새로운 각오로 더 열심히 매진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엊그제 봄을 맞는 입춘의 절기가 지난 것을 알리기도 하듯 연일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겨울의 끝자락에서 환절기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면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웃음과 만복이 충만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184회 남양주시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그럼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84회 남양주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의사담당으로부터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사담당 보고하기 바랍니다.
의사담당 김길호입니다. 먼저 제184회 남양주시 임시회 집회 경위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박성찬 의원님 등 7분의 의원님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45조 규정에 의한 소집 요구가 있어 동법서정의 공고 절차를 거쳐 오늘 개회하게 됐음을 보고드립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 사항입니다. 1월 28일 남양주시장으로부터 남양주시 도로점용료 징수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6건의 의안이 제출되어 각 상임위원회로 서면 회부하였습니다. 다음은 민원 접수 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10년 12월 8일 금곡동 신도브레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로부터 경춘선 급행열차 금곡역 정차 건의 등 총 9건의 고충 민원이 접수되어 소관 상임위원회 회부 조치토록 하였습니다. 부의안건 및 민원 접수 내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폐회 중 주요 의정활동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장을 비롯한 전 의원님께서는 1월 5일 구제역 방역대책을 위한 긴급회의를 열어 집행부로부터 방역대책을 청취하시고 구제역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일 것과 축산농가에 대한 시급한 대책 마련을 당부하셨습니다. 아울러 의장님을 비롯한 전 의원님께서는 구제역 방역대책 상황실 및 이동통제초소를 방문하시어 근무자를 위로 격려하셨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는 1월 31일 이번 제184회 임시회 의사일정안과 제반 의회운영사항 등을 협의하셨습니다. 자치행정위원회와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1월 18일과 1월 25일 간담회를 갖고 임시회 부여 안건에 대한 검토 및 당면 현안사항 등을 논의하셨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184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임시회 회기와 의사일정은 운영위원회에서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오늘부터 2월 17일까지 열흘간의 일정으로 운영할 것을 제의하는데 이에 대하여 이의 있는 의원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시정연설의 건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은 금년도 우리 시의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하는 시정연설을 시장으로부터 듣고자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장께서는 나오셔서 시정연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정연설에 앞서 먼저 2월 8일과 2월 14일자로 인사 발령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박덕선 도시국장이십니다. 김현근 상하수도 관리센터 소장이십니다. 지세영 진접읍장이십니다. 이상으로 간부 소개를 마치고 2011년 시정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남양주시의회 이정애 의장님, 이강호 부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2011년 신묘년 새해를 맞은 지도 어느덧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 의원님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아울러 57만 시민이 함께하는 가운데 명품 남양주시가 더 새롭게 힘차게 비상하는 희망찬 한 해가 전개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해 말부터 발생한 구제역 방역에 전 행정력을 집중하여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만 다소 어려움이 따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 시는 이번 구제역 발생으로 인하여 소, 돼지 8천여 마리를 살처분하고 신속한 구제역 예방접종과 함께 27개 통제소 운영으로 직원과 군인, 경찰, 주민 등 연인원 7,800여 명이 투입되어 방역에 힘쓴 결과 진정 국면에 들어선 것은 다행이나 경기도 전체가 60%의 살처분, 그리고 경기 북부 지역은 80%에 육박하며 우리 시는 25.5%의 우제류를 살처분한 상황에 있어 아직은 안심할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렇듯 연초부터 국가적인 구제역 재난 속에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자 너나 없이 힘을 합하는 모습과 의원님들의 초소 임원 방문 등 많은 격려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지난해는 희망찬 미래 명품도시 남양주를 목표로 제5대 시의회와 민선 4기를 마무리하고 57만 시민들의 기대감 속에서 제6대 시의회와 민선 5기 시정이 새롭게 출범한 한 해였습니다. 민선 5기는 시민중심 투명행정, 334 녹색도시, 사람중심 복지문화, 미래지향 보육교육, 활력 있는 산업경제의 시정방침과 명품도시 남양주 더 새롭게 힘차게를 슬로건으로 표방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큰 틀에서 행정력을 집중한 결과 인구 100만 도시 비전 제시, 서강대학교 남양주 캠퍼스 유치, 경춘선 전철 개통, 뉴타운 보금자리 주택개발, 희망케어센터, 8272 민원센터, 기업지원센터 등 3대 브랜드 사업의 지속 추진, 청소년 수련관 건립 등 많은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 같은 노력 결과로 지난해 우리 시는 성김이 대상 대통령 표창을 비롯해 국가와 경기도가 역점 추진하는 대부분의 정책 사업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모두 34개 분야의 기관 표창과 부상금 17억여 원을 교부받는 등 명품 도시로서의 위상을 대내에 확실히 인식시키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우리 공직자의 노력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 덕분이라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의원님 여러분, 특히 올해는 친환경 휴먼시티 남양주 건설을 위해 총력을 기울여 준비해온 제17차 세계 유기농 대회가 유기농은 생명이다라는 주제로 우리 시 팔당호변을 중심으로 개최됩니다. 5월 9월이면 세계 116개국에서 750개 아이폼 회원단체가 참여하고 많은 내국인이 우리 시를 찾을 것입니다. 우리 시가 세계대회를 개최한 것을 계기로 친환경 유기농 메카로서 이제 365일 세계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세계 속에 남양주시 위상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제 제17차 세계 유기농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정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와 참여가 필요합니다. 시와 시의회가 하나 되어 다 함께 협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정회 <coughs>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제 우리 시는 50만 시대를 넘어 100만 시대로 접어들면서 제2 도약기를 맞이했습니다. 이제껏 자연 발생적인 다핵구조로 도시가 성장했다면 이제는 계획적이고 효율적인 개발을 통해 도시 인프라가 균형적으로 배치되도록 유도하는 등 100만 대도시를 경영하는 미래지향적 도시 설계 마인드를 가질 때 남양주시는 우리가 그리는 명품 도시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러한 큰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금년도 역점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2011년은 세계 속의 수도권 제1의 명품 도시로 더한층 다가가기 위해 시정의 핵심 키워드를 인융합 스마트 시정으로 정했습니다. 현대는 융합의 시대이며 시민과 전문가, 공무원이 참여와 소통으로 융합하면서 나오는 창조적인 에너지를 시정 발전의 동력으로 삼아 통쾌 유쾌 명쾌한 스마트 시정을 편다는 뜻으로 시민 참여 시정을 의미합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지방자치의 기본 이념인 시민에 대한 자치를 구현하고 시민이 만족하는 시정을 펴기 위해 시의 모든 행정을 추진함에 있어 고도의 전문성이나 보안성을 요하는 분야를 제외하고는 계획 수립 단계에서부터 사업 추진 전 과정에 시민들이 참여시키는 새로운 패러다임 민주적 거버넌스 시스템을 운영코자 합니다. 지역 공동체 형성을 통한 마을가꾸기 사업은 주민이 기획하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시가 지원하는 시정 참여의 대표적인 사례로 도시 아파트까지 확대하여 향토애와 정주의식을 심어나갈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행정 내부의 소통을 강화하고 시민 청렴 명예감사관 제도를 도입, 전국 제1의 청렴도시로 만들어 다산 선생의 어리심시는 도시로서 부끄럼없는 투명 행정을 구현하겠습니다. 100만 대도시에 대비한 334 중심도시 건설을 추진하겠습니다. 진접택지구에 이어 별내택지지구, 지금 보금자리 주택 건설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덕소, 도농, 퇴계원, 금곡동 지구의 뉴타운 추진, 양정역, 산흥역, 금곡역, 도심역 등의 역세권을 효율적으로 개발하여 활력 넘치는 도시로 디자인하겠습니다. 지난해 국제 슬로시티 지정과 생생도시에 선정되는 영예를 저탄소 녹색 성장의 기반으로 우리 시를 강릉숲과 왕숙천을 잇는 친환경 휴먼시티를 만들겠습니다. 왕의 강, 고향의 강으로 대표되는 왕숙천 프로젝트를 시행하여 생태계 복원과 자전거도로, 산책로 등 친수 공간을 조성하여 문화와 역사가 교감하는 통합과 상생의 왕숙천을 조성하고 물순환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여 생태적으로 건강한 명품 도시를 이룩하겠습니다. 셋째, 사람 중심 복지 문화를 전개하겠습니다. 금년도 보건복지부 업무 보고 시 대통령께 보고되어 전국적인 복지행정 브랜드로 각인된 우리 시의 희망케어센터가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시스템으로 계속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문화 소외층, 에너지 빈곤층 등 신소외계층인 폴리슈머를 발굴하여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고 소외계층 일자리 사업 확대와 취약계층의 생활안정 자립기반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세계문화유산인 홍인흥과 다산생가 등 많은 문화유산을 간직한 천혜의 도시 특성을 살린 테마가 있는 축제를 개최하는 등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문화활동이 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진접체육문화센터 완공과 화도 오남체육문화센터 건립 추진 등 시민건강 인프라를 구축하여 문화체육이 균형 잡힌 도시를 건설하겠습니다. 넷째, 미래지향 보육과 교육입니다. 금년은 보육과 교육에 중점을 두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평생 학습의 보편적 권리를 향유하는 명품 학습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평생교육원을 출범시켰으며 무상급식 등 학교 지원 예산을 대폭 증액하고 좋은 학교 만들기 운동본부를 권역별로 구성해 운영하겠습니다. 공부의 신, 신맹모 아카데미, 스쿨 멘토링 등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하는 맞춤형 교육 지원 등 명문학교 만들기와 인재 육성 사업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2015년 개교를 목표로 하는 서강대학교 남양주 캠퍼스의 차질 없는 추진, 진접과 태견 도서관 건립 등 우리시 전 지역의 평생교육 기반을 확충하겠습니다. 또 저출산 시대 출산 장려를 위해 여성들이 육아의 부담 없이 사회생활을 하도록 돕고자 보육료 지원을 대폭 확대하고 권역별 어린이 비전센터 건립 추진과 국공립 보육시설 확충으로 보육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활력 넘치는 산업경제 추진입니다. 지난해 경춘선 전철 개통으로 이제 우리 시는 중앙선과 함께 본격적인 전철 시대를 열었습니다. 아직 전철이 미치지 못하는 진접 오남 지역을 중심으로 전철 4호선의 연장을 추진하고 묵현역 조기 완공을 목표로 역사 설계를 추진하며 기존 경춘선 5개역의 환승체계를 구축, 주민들에게 원활한 교통 편의를 제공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만성 체증을 겪고 있는 47번 국도의 확장과 86호선 도로, 내곡 오남간 국지도 98호선 개설, 덕성 내곡간 민자도로 추진, 수서구평간 민자도로의 조기 개통에 행정력을 집중함으로써 언제 어디서나 교통이 편리한 남양주라는 인식을 심겠습니다.
또한 BIS 광역정보시스템 구축과 ATMS 첨단 교통관리 시스템 2단계 설치 등 한층 업그레이드된 선진교통 시스템으로 교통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겠습니다. 팔야 진관 금곡산업단지 외에 새로운 미니산업단지 등 기업 입지를 유도하여 탄탄한 중소기업과 취업 효과가 높은 기업을 유치하고 맞춤형으로 기업 애로를 해결해 나감으로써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이미지를 심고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저소득층이 자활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을 일궈냄으로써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이정혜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러한 시민 중심의 참여행정이 뿌리내리고 꽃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시민의 대표기관인 시의회와 행정 또한 참여와 소통을 통한 융합을 이룰 때 명품 도시는 바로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 시는 인구 100만 시대를 향한 힘찬 비상을 시작하였습니다. 시민과 시의회, 시행정의 3개축이 상생협력을 이룸으로써 시민이 행복한 사람 중심의 명품 남양주 건설을 약속드리며 다 함께 협력해 나갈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석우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휴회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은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2월 9일부터 2월 16일까지 8일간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하는데 이에 대하여 이의 있는 의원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남양주시의회 회의규칙 제51조 규정에 의하여 이번 임시회 회의록에 서명하실 의원 두 분을 선출하겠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사전에 협의하여 주신 순서에 따라 이강호 의원과 남혜경 의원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184회 남양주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마치고 제2차 본회의는 2월 17일 오전 10시에 개의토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